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무릎이 불편하진 않으신가요? 계단을 오를 때, 오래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 요즘 유행하는 런닝을 하고 나서 유독 무릎 쪽 통증이 나타나죠. 런닝 자세가 잘못됐나? 다른 운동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시죠? 놀라운 건 이 무릎 통증이 단순한 런닝이나 체중 때문이 아니라 무릎을 아프게 만드는 몸 상태 때문에 그 통증이 쌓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무릎 통증이 생기는 진짜 원인과 13년 경력 직장인 맞춤 트레이너가 추천하는 동작으로 어떻게 통증을 줄일 수 있는지 그 핵심 원리와 실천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릎이 아프면 무릎이 약한 건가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대부분의 경우 무릎 자체보다 몸 전체 구조의 불균형이 원인입니다. 걷거나 뛰거나 계단을 오를 때 체중과 충격이 무릎 관절에 바로 전달됩니다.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이 힘은 엉덩이, 고관절, 허벅지, 무릎까지 연결된 근육으로 분산되면서 관절 체인이라는 것이 함께 작동되어야만 하는데요. 만약 엉덩이 근육이 약하고 고관절이나 허벅지 뒤쪽, 옆쪽 근육이 딱딱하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무릎은 비뚤어진 축으로 구부러지거나 체중이 치우치고 무릎 안쪽과 옆쪽, 연골과 인대에 비정상적인 압력이 집중되게 되죠. 즉 무릎 통증의 핵심은 무릎이 아픈 것 자체가 아니라 무릎이 제대로 작동할 수 없는 몸의 구조와 근육 상태에 있습니다. 이 점을 이해하면 무릎을 지키기 위해 꼭 해야 할 것들이 보이죠? 거울 앞에 서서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린 상태를 만들어 보세요. 이때 골반이 기울거나 상체가 심하게 한쪽으로 쏠리는 느낌이 든다면 엉덩이 근육이 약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나오는 동작을 따라 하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중둔근이 약하고 근육이 타이트해서 나타나는 무릎 바깥쪽 통증을 개선하는 데 좋은 운동인데요. 90도 90도 힙 로테이션이라는 운동입니다. 한쪽 발은 외회전되고 한쪽 발은 내회전되면서 고관절의 유연성이 증대되죠. 중요한 건 동작을 취했을 때 양발이 모두 90도가 되어야 한다는 건데요. 천천히 중심을 잡으면서 고관절을 이용해서 몸을 좌우로 움직여 보세요. 조금씩 동작이 부드러워지면서 무릎 바깥쪽 통증도 줄어들게 될 겁니다. 1분 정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쪽 무릎을 바닥에 대고 다른 다리는 90도로 세웁니다. 엉덩이에 힘을 주고 몸통을 살짝 앞으로 기울이며 뒤쪽 다리에 발목을 잡아 무릎을 굽히면서 허벅지 앞쪽이 늘어나는 느낌을 받아보세요. 이 동작은 허벅지 전면 근육뿐만 아니라 장요근이라는 다리와 허리를 연결하는 근육까지 같이 스트레칭할 수 있는 동작인데요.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은 발목을 잡지 말고 이렇게 무릎을 앞으로 내밀기만 하셔도 됩니다. 20초 이상 진행해 주세요. 유연성이 부족한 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허벅지 뒤쪽 근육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 한쪽 무릎은 구부리고 스트레칭하는 다리를 앞으로 뻗어주시고 무릎은 살짝 구부려 주세요. 상체에 힘을 빼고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서 정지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20초 이상 해주시는 걸 권장드리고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요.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뒤쪽 허벅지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면서 천천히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진행해 주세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위쪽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중둔근을 활성화해서 골반의 안정성과 무릎의 정렬을 돕는 동작인데요. 한쪽 발에 15회씩 해주시고 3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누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펴고 다른 다리로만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고관절 신전근과 무릎의 안정성을 돕는 근육을 동시에 단련할 수 있어서 무릎 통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인데요. 이때 주의할 점은 바닥에 있는 발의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이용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게 핵심입니다. 엉덩이 들어 올리는 것만 신경 쓰면 오히려 허리의 통증이 나타날 수 있으니 꼭 주의해 주시고요. 한 발당 15회씩 3세트 진행해 주세요. 제가 제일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동작인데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은 굽히고 발은 붙인 채로 위쪽 무릎만 천천히 벌려주는 동작입니다. 이때 발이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해야 하며 중둔근과 외회전근이 제대로 활성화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만 합니다. 이 운동은 무릎이 안쪽으로 무너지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특히 러닝 후 통증이 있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팔이 바닥에 잘 고정되어 있어야 하고 복부를 살짝 힘줘서 단단하게 유지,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중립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 엉덩이 옆쪽 뼈 바로 옆 중둔근을 만지면서 운동하는 동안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이 운동은 루프밴드를 사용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맨몸으로 하시면 금방 익숙해지셔서 운동 효과가 별로 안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루프밴드를 사용하면 밴드의 저항을 이용해서 운동하기 때문에 매우 효과적이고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동작은 꼭 운동 전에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러닝 하시는 분이거나 걷기 운동을 자주 하시는 분들 중에 무릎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운동하기 전에 이 동작을 해주면 중둔근이 활성화되어서 운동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무릎 통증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동작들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셨죠? 오늘 보여드렸던 동작들을 따라하다 보면 생각보다 내 엉덩이 근육이 안 쓰이고 있었다는 걸 한 번의 반복만으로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무릎 통증은 그냥 두면 점점 심해지고 그게 습관처럼 쌓이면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근본적인 원인을 알고 딱 맞는 동작을 실천해 나간다면 운동 후 무릎 통증, 계단 오를 때 짜릿한 느낌, 이제 더 이상 당연한 게 아니게 될 겁니다. 일상 속 작은 실천으로 내 몸을 관리하고 오늘보다 편한 내일을 만드세요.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